1000만 관객을 찍었던 택시운전사라는 영화. 해당 영화는 5.18 민주화운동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상영이 금지되었습니다. 천안문 사태를 연상시킨다는 의미에서였죠. 중국인들에게 천안문 사태에 대해 물어보면 청년들은 잘 모른다고 답하거나 외교부는 정치 풍파라고 결론을 내렸다라는 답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질문은 공식 녹취록에서 삭제되기까지 하죠. 중국은 왜 이토록 천안문에 대해 입막음을 하고 있는 걸까요? 중국의 독재자였던 마오쩌둥이 사망한 1976년 당시 중국은 대약진운동과 문화대혁명으로 경제는 이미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2년 뒤인 1978년 덩샤오핑이라는 인물이 중국의 실권자가 되며 무너진 나라를 살리기 위해 개혁개방 정책을 실시합니다. 개혁개방은 국내의 경제, 정치 등의 체제는 개혁하면서 대외적으로는 수출 확대, 선진기술 도입 등의 개방 정책을 실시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개혁개방 정책은 중국 경제의 안정을 가져다 주었지만 경제 특구 유무에 따라 경제 빈부격차 등이 확대되었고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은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관료들은 본인의 몫이라도 챙기기 위해 부정부패를 저지르게 되었죠. 이때부터 중국 시민들은 공산당에 대해 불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1989년 4월 15일 시민의 편에서 이러한 불만의 목소리를 들어주던 중국의 공산당 총서기 후야오방이라는 인물이 심장질환으로 사망하게 되었고, 이를 명분으로 학생들과 시민들은 천안문 광장에 모여 그를 애도함과 동시에 지금의 중국을 만든 천안문 시위가 시작됩니다. 작은 규모로 시작했던 시위대는 전국 각지 대학생들이 모여들며 수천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민주화의 대표자였던 후야오방을 재평가하고 민주적인 개혁의 속도를 높이라는 등의 내용이 담긴 국민청원서를 전달하기 위해 당시 총리였던 리펑과 만남을 요구하지만 묵살되었습니다. 그렇게 4월 26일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는 이러한 천안문의 시위가 사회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일종의 동란으로 규정한다는 강한 어조의 신문 사설을 내게 됩니다. 사실 시위대가 외친 내용은 사회주의 체제에 반대한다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공산당이 경제 안정에 기여한 것을 인정하면서도 그 과정 속에서 발생한 관료들의 부정부패를 척결하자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죠. 실제로 5월 4일 후야오방의 뒤를 이어 학생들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들어주고자 했던 인물인 자오찌양 총서기가 했던 말에서 그 내용이 두드러집니다. 자오찌양은 학생 시위의 구호가 사회주의 지지, 개혁 옹호, 민주 추진, 그리고 부패 반대였다고 밝히면서 학생들이 공산당의 제도를 반대했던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오찌양의 대변에도 공산당의 입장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실권자인 덩샤오핑은 민주주의가 안정을 저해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위의 진압을 주장하는 덩샤오핑과 학생들과 대화를 더 해봐야 한다는 자오찌양의 견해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5월 13일 천안문 광장에서는 학생들의 집단 단식까지 벌어졌습니다. 정부가 단식한 학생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있다는 도덕적인 명분에서였죠. 그리고 이틀 뒤인 5월 15일 중국 소련 정상회담을 위해 러시아의 미하일 고르바초프가 베이징을 방문합니다. 하지만 시위대가 천안문 광장을 점거하는 바람에 공항에서 환영식을 열 수밖에 없었죠. 이는 정부 지도자들에게 굉장히 창피한 일이었기 때문에 공산당의 분노를 가속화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그렇게 5월 17일 덩샤오핑의 자택에서 비밀회의가 열립니다. 바로 계엄령 투입 진압 대책에 대한 내용으로 말이죠. 이 회의에 참석해있던 자오찌양은 계엄령에 반대하며 학생들과 대화를 시도할 것을 권했지만 덩샤오핑은 끝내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때 자오찌양은 역사에서 자신의 역할이 막을 내렸다고 생각하고 당일 총서기직 사직서를 내게 됩니다. 5월 19일 자오찌양은 시위대에게 모습을 드러내고 우리가 너무 늦게 왔다 라고 말하며 시위대의 해산을 권합니다. 계엄령이 결정된 이상 유혈사태가 발발할 것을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이를 거절했고 다음 날인 5월 20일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합니다. 여러 대의 탱크가 베이징에 배치됐고 학생들은 저항하고자 곳곳에 바리케이드를 설치하여 진입로를 막았습니다. 6월 2일까지 군부대와 시위대의 대치가 이어졌지만 무기 사용을 통제한다는 명령이 있었기에 유혈사태로 번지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2주간의 의미 없는 대치가 이어지자 6월 3일 시위대의 동란을 폭동으로 승격시키며 덩샤오핑의 발포 허가 명령이 하달됩니다. 인민을 해방시켜야 하는 군대가 인민에게 총부리를 겨누기 시작한 겁니다. 군인들은 시위대를 향해 무차별 발포를 시작했고 탱크는 사람들을 무차별적으로 깔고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남겨진 사람들은 잔인하게 학살당했고 시위대의 상징인 민주주의 여신상이 뭉개지며 중국의 민주화 운동은 좌절됩니다. 이후 중국 정부는 국제적으로 많은 비판과 제재가 가해졌으며 국제사회에서의 이미지 관리를 위해 이 사건에 대한 언급을 제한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20, 30대는 천안문 사태 자체를 모르거나 알아도 모른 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중국의 사회적인 통제 때문에 천안문 사태는 역사에서 아예 지워져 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 기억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날에 있었던 일들을요.